꿀무늬 비드라.
Je sais que.
Écoutez-moi.
동생이 보낸 택배를 한번 뜯어볼게요.
우선 제가 치즈볼이 너무 먹고 싶었는데 여기에서 가격이 비싸서 동생한테 말했더니 동생이 이렇게 사서 진공 포장을 해서 보내줬어요. 쌀에 섞어 먹어보려고 곤약쌀을 샀고요. 붓기 빠지는데 좋다는 호박차, 네스프레소 커피, 바닐라 맛 커피, 3분 카레랑 짜장, 참치 2개. 피부 가렵고 그런데 뿌리는 거라고 했었던 것 같은데요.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물티슈 케이스, 스타킹 2개. 그리고 제가 너무 기다렸던 운동화가 왔습니다. 이 운동화는 전부터 제가 진짜 사고 싶었던 건데 정말 힘들게 구했어요. 이렇게 생긴 발가락이 들어가는 타비 모양 운동화인데요. 이게 구하기가 정말 힘들었는데 어떻게 운이 좋게 구해갖고 한국에서 받았습니다. 근데 이 신발이 앞코 모양이 되게 신발마다 복불복이라고 했는데 저도 약간 불복에 당첨된 것 같아요. <laughs> 발가락 모양이 많이 다르게 생겼네. 오늘 온 택배를 한번 뜯어볼게요. 남자 제품을 시켰더니 남자용 샘플도 왔어요. 이게 전에도 한번 소개시켜드렸던 적이 있는데 남편이 되게 좋아해가지고 계속 사용하는 제품이에요. 수잔 카우프만 남성용 바디 로션입니다. 가격이 싸지는 않은데 향기가 되게 독특하고 그래서 남편이 되게 좋아해요. 샤워하고 나서 바르면 기분이 좋아진다고 해서 떨어질 때마다 사고 있는 제품입니다. 아소스라는 사이트에서 제가 옛날부터 눈여겨봤던 원피스가 세일을 해서 원피스를 하나 샀어요. 이거 영국 브랜드인 것 같은데 프랑스어로는 꼴리지옹이라고 읽을 것 같거든요. 자수가 놓아져 있어요. 꽃 모양하고 그 다음에 브랜드 이름하고 이 부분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랩원피스처럼 이렇게 허리를 묶는 거라서 바지에도 입고 치마처럼도 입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샀어요.
그냥 지금 입고 있던 티셔츠에 입어봤는데 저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특히 이 부분이. 네 개만 우선 사볼까?
응. Merci.
Merci beaucoup.
이걸 졸여주래, 시럽처럼. 네, 맞아.
우선 커피를 내려서 준비했는데요. 저는 바닐라 향이 좀 났으면 좋겠어서 네스프레소의 바닐라 캡슐을 사용했습니다. 제가 오늘 산 과자에 이미 이렇게 설탕이 묻어 있어요. 그래서 설탕을 따로 넣지 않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해서 기계의 힘을 빌려서 계란을 둘 다 엄청 빠르게 쳤어요. 집에서 먹을 거니까 <clears throat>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 좀 잘못된 것 같아요. 그래도 우선 시작했으니까 <laughs> 결과물을 만들어 볼게요. 저는 이거 오늘 먹을 게 아니라서 통에다가 만들어서 넣어 놓으려고 하거든요. 얘를 응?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나 보다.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얘는 뿌려야 되는 애 같아요. 이렇게 통에 넣고 커피를 한번 뿌려볼게요. 쉬운 게 없네. 이렇게 우선 만들긴 했는데 뚜껑을 못 닫을 것 같아서 어쩔 수 없이 랩을 씌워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내일 한번 먹어볼게요. 엄마.
위에는 뭐야?
초콜릿 가루하고 그 설탕.
슈가 파우더.
잘 된 것 같아. 뭐야, 뭐야? 이거 내가 만들었어?
엄청 맛있어. 진짜로.
어머, 어머.
너무 맛있는데.
이거 진짜 맛있다.